군 생활의 첫 아침이 밝았습니다. 간밤에 교대로 불침번 근무를 선 훈련병들. <목소리> <목소리> 별로 피곤하진 않은데 어색하고. I 날일할때 l i k 지 that, I think. Oh, 야 o u d 야 a r Well, look at t 저 e most e 만 c i t i n g r e s 보 a u r a n t s in the world a 아시거든요. 시네마론시는데그분 s p r 리하 요리. 분인데 요리를 요리보다는 셰프 자체를 보여주는 이에요 요리가 아니고 셰프가 주요요 When I'm planning a dish. There's a song that's going on in my head. I don't know how to get rid of it. What I didn't understand when I was looking at the beauty is just how torturous it is. If you're a very driven person, there's a point where you can hurt a lot of people. Oh God. What have I done, do you

없는 것 우린 저런 거안 본다. 우리 한텐 혁준 이의 요리 방 송이 있 잖아? 그래서 오늘 은 요리 방송 하 겠지. 일건배님 공익은 흥분할 때 방탄에 아픈 곳 붙여놓는다는데 님은 뭐라고 붙어있었나요? 저는 아픈데 없는데 전 아픈데 되게 없어요 예제 요리는 살기 위해서 먹기 위한 제 요리 실력은 저 칼질 보셨죠? 정식으로 뵙다예 아, 정식으로 뵙고 어. 지금 이럴수록 치렀다 에이 보석도 치야 되는데 이수 있으려나? 갈라지 <목소리> 아, 혁주신보가세 번째 누굽니까? 보겠습니다. a keep o n

줄 아, 그구나. 상코 3점 크이구나새끼 이거 씨발 또. 아! 생을 녹아내려라. 우코가 제일 할게 없는데요? 할 게? 응? 우코가, 응? 우코의 우쿨 할게 제일 없는데요? 응, 아니야. 할거 존나 많아. 응? 응, 내가 맞아. 응? 내가 맞거든요? 응? 우쿨 할거 존나 많거든요? 어디서 그냥. 슝슝야용슝야용슝을슝슝려 <laughs> 개새끼야! 예 죽어! 폭격! 뭐 죽였지, 이걸로? 모르겠는데. 툰더 코믹스 죽였네. 툰더 코믹스 두개 다릅니다. Deu 박트아리박트아리박트아리팩리 아아아... 사니다 나는 성계를본 적이 있다. <laughs> 아니요, 아, 그래요? 나 지금 짜있습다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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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! 왜! 이거 아, 틀릴수 틀릴수도 있잖아! 틀릴수도 있잖아! 틀릴수도 있잖아! 틀릴수도 있잖아! 틀릴아시시시 <laughs> <laughs> 도발이지 도 s 이지도 h 이지